안녕하세요, 파이클입니다. 오늘은 PT-31A 영남 알프스 둘레길 퍼머넌트를 하는 날이에요. 여기 홍영이하고 성균이 항상 가는 인원이죠. 이렇게 세 명이 갈 예정이고요. 오늘 코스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9월달에 아니지 8월달에 한번 야간 라이딩으로 한번 다녀왔던 코스입니다. 202km에 획득 고도가 2200에서 2500 정도 되는 코스고요. 일단 양산물금역에서 출발해서 밀양 부산대 캠퍼스 그리고 경주를 거쳐서 다시 복귀하는 이렇게 오른쪽 시계 방향으로 도는 코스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클.
네, 이제 좀 전에 출발을 하게 되었고요. 31A 같은 경우에는 낙동강 자도길을 얼마 타질 않습니다. 자도길 타는 구간은 여기서 어디야? 삼량진? 삼량진까지 약 한 10km? 15km? 그거보다 좀 짧게 탈 겁니다, 아마. 짧게 타다 보니까 다른 퍼머넌트보다는 좀 지루하지 않은 그런 코스. 그리고 오르막들이 삼량진 이후 그리고 초중반이죠. 초중반에 거의 다 몰려 있어요. 근데 오늘 중부지방에 비가 오고 있다는데, 그리고 아까 일기예보를 보니까 경주 쪽에는 지금 비가 오고 있답니다. 뭐 비좀 맞지 뭐. 더운 거보다 낫잖아. 지금 저희는 1번 CP인 부산대 밀양 캠퍼스로 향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쓰고 하려니까 빡시네. 어우, 낙동강 자도길에서 가장 이쁜 곳. 와. 네, 이것으로 오늘의 자도길은 끝이 났습니다. 여기서 우회전을 해서 이제 국도로 빠지게 되죠. 지금 저희가 샛길로 빠지는 게 아니고 퍼머넌트 GPS대로 정확한 길로 가고 있는 겁니다. 우회길이 아니에요. 아, 좋아. 고개 하나만 넘어가면 바로 CP1 부산대학교 밀양 캠퍼스가 나옵니다. 여기는 각이 별로 안 세서 뭐 편안하게 올라갈 수 있어요. 슬금슬금 올라오니까 정상에 벌써 다 왔네요. 시간적인 여유가 굉장히 좀 많다 보니까 자전거 타는데도 막 쾌적하고 뭐가 쫓기지 않는 느낌? 간만에 이런 느낌을 느껴보네요. 이제 여기서 한 5km 정도만 가면 CP1 부산대학교 밀양 캠퍼스가 나옵니다. 아, 너무 너무 쾌적하게 왔네. 아우, 좋아. 랜도너스가 항상 이랬으면 좋겠어요. 딱 거의 30km 지점에 있네요. 30km. 지금 8시 25분 CP1에 도착을 했습니다. 밀양 캠퍼스를 배경으로 저기 앞에 입구 저걸 배경으로 사진 인증을 하면 되고요. 여기 편의점에 가서 뭐 하나 먹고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완전 완전 뻥 뚫렸다. 뻥 뚫렸어. 무서운 터널. 그나마 차가 별로 안 다녀서 다행입니다만 지난번 8월달에 갈 때는 차가 많아서 힘들었던 그곳이네. 이번 31A의 가장 막히는 구간인 밀양으로 도착했어요. 여기가 가장 아마 제일 막히는 구간이지 않을까. 근데 오늘 보시다시피 차량 통행이 많지 않아서 아주 수월하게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로 포장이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laughs> 아우, 너무 편해. 자, 차들이 많을 때 여기 진짜 힘든데 오늘은 보신 것 같이 차가 없다 보니까 너무 좋네. 아, 근데 힘든 건 매한가지. 밀양읍성 동문이라네. 홀! 캠핑 하시는 분들 많네. 양옆으로다가.
현재 단장면으로 향하고 있고, 속도는 그냥 27에서 30 사이를 유지하면서 그냥 느긋하게 오늘 라이딩을 즐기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헷갈리겠지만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표충사. 근데 저희는 여기서 여기서 좌회전을 하게 되는 거죠. 이 풍경을 보러 랜도너스를 가는 거지. 아니래. 가지산 들머리까지 약 uphill이 시작됩니다. 저 은근한 오르막이 은근한, 지난번 제가 사고 날 뻔했던 그곳 가지산 밑에서 점심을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닫은 느낌인데 닫았네. 아, 안 한다. 어? 저 위에 한번 있는가 보고 오자. 안녕하세요. 분식점이 있네. 정식은 안 한가 보다. 곰탕 먹을까? 이야, 이쁘게 해놨네. 짠디밭. 이야. 자, 오늘의 식단. 정식. 개 뜨거워. <laughs> 용암 같은 밥. 용암이다, 용암. 밥에 살 녹여가지고. 뭡니까? 아, 소주 땡기는 맛인데. 사장님의 섬세한 손놀림이.
맛있어요.
아이, 젓가락질 진짜 보기 싫어 죽겠다네.
정말 잘하는.
제가 꺼드릴까요?
든든하게 먹고 이제 본격적인 uphill을 시작. 일단 가지산을 넘고 나서 그 다음에 화재고개를 넘습니다. 삽자고개, 삽재? 화재, 삽재 화재. 여튼 고개를 넘어요. 와, 저 기암절벽이 멋진 풍경을 선사해 주네요.
풍경을 보면서, 아름다운 경치를 보면서, 아름다운 영화를 경치를 즐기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는 분들 같아요. JR클럽. 형님! 형님! 옷이 다 JR이더라고. 대식형님 왔지? 걔 맨 앞에 MTB 타고 가더라.
한갱이하고.
맞지?
어.
오늘 200km 한다고.
혼자?
아니에요, 지금 2명 올라오고 있어요. 뭐 밑에서 다 기다려주니까.
간다.
예, 가이생님.
조심해.
제가 옛날에 살던 친정팀을 만났어요. 너무 반갑네. 다 왔어. 요 안쪽에도 주차장이 있구나. 아, 시원하다. 이제 가지산 다운힐을 하게 되면 이제 삽자 고개를 올라가게 되는데, 아, 걱정입니다. 자, 지난주에 왔던 곳이죠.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배내터널. 다 내려왔나? 우리는 좌측 다운힐을 하겠습니다. 야밤에 막 헐레벌떡 올라간다고 uphill을 탄 기억이 없었어요. 아까 뭐 차가 없었다고. 취소! 오후 되니까 차가 많아.
와우.
삽제.
네, 삽제 uphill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차량용 캐리어를 팔고 가시는 분들은 양보를 굉장히 잘해줍니다.
저희 앞에 경상북도 바위가 보이면 이제 깔딱 uphill이 나오고 끝입니다.
다 왔습니다. 다 왔어. 자, 이제 2번 CP인 주피마트까지 약 한 12km 정도 약 내리막을 내려가면 됩니다. 땀이 식기 전에 그냥 바로 내려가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CP 2번에 왔습니다. 저기 삽제 내리막을 한번 기록을 한번 내보려고 한번 쌌는데 어떨런지 좀 기대가 되네요. 제발 22분대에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그거 하나.
근데 해임 안 따라하고 저 혼자 가니까 약간 무릎 아프기 시작했어요.
진짜 봐.
네.
누구에게 도움이 되는구나.
<laughs> 연탄 제 발로 차지 마라. <laughs>
라파 물통 주인을 찾습니다. 아, 아까워. CP3번으로 출발. 여기는 지금 경주국립공원이고요. 차량 통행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임시도로 포장을 해가지고 저희가 갓길로 지금 못 빠져요. 개 위험하네. 지난번 밤에 왔을 때는 몰랐는데 낮에 오니까 역시 차량 통행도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조금 위험합니다. 보시다시피 도로 폭도 좁고 오른쪽으로 약간 빠질 공간 자체가 없다 보니까 라이딩 하실 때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진짜 좀 살 것 같네요. 와우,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성균이 덕분에 안 가는 동네가 없네. 여러분, 랜도너스 무조건 해보세요. 정말 정말 좋은 경험이 될 겁니다. 뭐 실패를 하더라도 꼭 한번 도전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비단길 같은 도로를 지나갔습니다. 야, 이 멋지구나.
이야, 지금 우측에는 패러글라이딩. 이야, 진짜 멋지다. 예술이네, 예술. 와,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도 힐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 야, 진짜 멋지다. 정말 31A는 정말 강추드립니다. 정말 한 번 오지 말고 두 번 오세요. <laughs> 넓은 풍경을 생각했더만, 멋진 풍경을 생각했더만 물이 없어. 이제 경주를 지나 울산광역시에 들어섰습니다. 잠시 후면 자, 3번 CP, 이름을 까먹었어. <laughs> 예전에 거기 편의점에서 인증을 하는 거였는데, 지난번 밤에 갔을 때 그쪽이 영화관이더라고요. 자동차 극장. 그래서 한번 건의를 했었습니다. 앞쪽에 푯말을 사진을 찍어서 인증하는 걸로 건의를 했는데 그걸로 바뀐 것 같아요. 아마 잠시 뒤면 CP3번이 나올 것 같은데, <laughs> 머릿속에 주개가 있나? 기억이 잘 나지 않아요. 또 오피입니다. 이게 기억이 안 나. 어필을 몇 개나 넘어야 되는지. 지금 아까 CP2번부터 CP3번까지 무정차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CP3번에 다 왔어요. 낮에 오니 이런 기분이구나. 범서온천 지지워터피아. 와우, 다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팀 오고 있어요.
디스크 브레이크 패드가 다 된 것 같다. 여기가 범서로 가는 길 같은데 차량 통행이 굉장히 많아요. 혹시 라이딩 하실 때 좀 조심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심하세요. 여기서 그냥 쪼꼬바 좀 먹고 잠시 쉬었다가 출발하도록 할게요. 하기 싫어도 해야 되는 본격적인 다운힐을 해봅시다. 좌측에 자전거 전용도로가 있어요. 야, 놓쳤다. 들어가는 걸. 에이, 다음에 오시는 분들은 여기 좌측에 자전거 전용도로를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로를 타고 가셔야 됩니다. 저희가 길을 잘못 왔어요. 범서 CP에서 무조건 자도를 타고 오십시오. 자도 안 타고 오면 자란이 됩니다. <laughs> 무조건 자도 타고 오세요. 자, 지난번에 밤에 오다 보니까 길을 잘 몰랐어요. 요 사이로 들어가서 나왔지. 지난번에 어떻게 그 자도를 쏙 타고 올라갔지? 기억이 전혀 안 나. 지난번에 몰랐던 사실인데 여기가 대암댐이랍니다. 대암댐. 여기 댐이 있었어. 나는 지난번에 지나갈 때 여기가 공장인 줄 알았어. 공장. 막 끼끼 소리 나더라고. 와, 진짜 멋지네. 이런 길을 올랐다니. 기억 속에 전혀 없는 도로.
한 80%가 세웠다.
어.
어떻습니까?
확실히 빡세긴 빡세네요.
그죠?
날씨가 좋아서 망정이지.
앞에 view가 멋지긴 멋진데, 그죠?
네.
이제 다 왔다. 오늘의 라이딩이 다 끝나갑니다. 이제 통도사가 나오네요. 여기에 탑마트가 있어요. 콜라하고 너 먹고 싶은 거 쉬었다 가겠습니다. 예, 저희는 여기서 오른쪽으로 빠지겠습니다. 잠시 나쁜 생각을 해봤어. 랜도너 여러분, 정해진 도로로, 정해진 코스로 꼭 가시길 바랍니다. 이제 15km 남았고 현재 시간은 5시 39분. 우후. 기가 막힌다, 야. 찍었어? 찍었어. 보온이 되는 푸드 파우치. 자, 여러분, 물금역입니다. 도착했어요. 야, 왔다. 드디어 왔습니다. 오늘의 대장정을. 차가 많아서 너무 위험하네. 오늘의 라이딩을 무사히 마쳤어요. 자, 인증사진 부탁 찍고. 아이고, 다리야. 인증사진을 퍼뜩 찍고. 진짜 굉장히 위험했네요. 뜻밖의 차. 와, 상상하기 힘들어. 그래도 장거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부산 인근에 사시는 분들을 <laughs> PT31A 영남 알프스 둘레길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여러분들의 무펑을 기원합니다. 그럼 다음번에 영상을 찾아뵐게요. 우리 고생한 홍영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안녕.